아버지 오시려면 아직 멀었어, 로운아.
아니야. 안 갈 거야.
어디를?
엄마.
어디를 안 가요?
아버지.
아버지 회사 아직 멀어서 퇴근하시려면.
아니야.
그럼 어떻게 한다고?
아버지 앞에 내리지.
3시간 동안? 3시간 동안 기다리래, 로운이? 기다릴래요?
응.
혼자 기다릴 수 있겠어?
아니야.
로운아, 발로 차지 마. 자.
안 돼.
안 돼. 발로 차지 마세요.
안 돼.
로운이. 엄마 두 번 말했어. 로이야, 어머니 말 따라하지 마세요. 올라가자. 올라가서 엄마가 망고 젤리 줄게. 세련이 이모가 망고 젤리 선물해줬는데, 로운이, 로이. 안 먹을 거예요? 먹고 싶은 사람? 로희는 먹고, 로운이는? 망고 젤리 안 먹어? 어? 몇 개 먹을 거야? 2개? <gasps> 5개나? 로희는 3개? 알겠습니다. 이렇게 많아, 봐봐. 엄청 크지? 엄청 크지? 먹고 싶은 사람?
또.
올라가서 먹자.